여러분, 이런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이 앞에 서서 어떤 분이 여러분들에게 만약 이렇게 이야기하신다면요. 여러분, 원래 제가 서울대 의대 원래 합격한 사람입니다. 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 제가 아니고 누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합격은 했는데 안 갔습니다. 왜 안 갔느냐고 물어봤더니, 아, 실은 며칠 전에 뉴스에 보니까 서울의대를 나온 어떤 의사가 참 나쁜 어떤 의료사고를, 의료범죄를 저질렀네요. 저 그거 보고 기분 상해서 안 갔어요. 여러분, 이 말 들으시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지혜로운 걸까요? 아니죠. 참 어리석은 거죠. 아주 작은 누구 한 사람의 일탈을 자기 인생에 정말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데 끌어와서 그걸 이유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선택인데 어떻게 한 사람의 일탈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런 논리를 우리는 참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언제 가장 많이 쓰냐면 교회 가지 않을 이유를 여기에서 찾죠. 교회 어느 목사님, 어느 장로님, 어느 분이 교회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켰는데 보시라고, 그러니까 교회 가면 안 된다고. 여러분, 실은 학교를 어디 가느냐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달린 문제를 그 작은 어떤 것들 때문에 결정하는 것은 결코 지혜롭지 않을 겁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이 논리에서요, 저희가 한 가지 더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실은 여기에 우리 인간의 그 본성이 담겨져 있죠. 어떤 조직, 어떤 그룹에 속한 누군가가 문제를 일으킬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 문제를 보면서 그 조직 전체를 깎아내리고자 하죠. 봐라, 저 조직에 이런 사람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보니 저 조직은, 저 모임은 틀림없이 뭔가가 잘못되어 있다. 보통 이렇게 대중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교회에, 예를 들면 큰 교회에 이런 작은 문제를 발견하게 되었을 때 너도 나도 그 교회가 지금까지 아름답게 사역해왔던 참 곳곳에 아름다운 섬김들, 또 사역들, 이런 것은 볼 생각을 아예 하지 않고요. 그 작은 것으로 인해 비난하고 헐뜯기 쉽죠. 여러분, 인류 최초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습니다. 그 다음에 결과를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죠. 눈이 밝아졌다라고 말씀합니다. 눈이 밝아졌더니 뭘 보게 되냐면 남의 죄를 잘 봅니다. 남의 죄를 정말 정확히 밝게 잘 보죠.
그리고 성경의 내용을 전체를 생각해 보면 누군가의 죄를 보게 되었을 때 보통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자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세는 그의 죄를 보고 그를 정죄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사람을 비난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를 불쌍히 여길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성경에 나오죠. 여러분, 누군가를 보면서 정죄할 때 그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고발해 보면, 여러분, 우리 그런 경험 있으시죠? 누군가를 정죄할 때 어떻습니까? 마음이 너무 재밌습니다. 정죄하면 너무 재밌죠? 왜냐하면 누군가의 죄를 정죄할 때, 누군가를 정죄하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상대적으로 깨끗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분들이 있었죠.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이런 누군가를 정죄하면서 누군가를 비판하면서 여러분, 이때 이 바리새인의 목소리가 어땠을까요? 감사함으로 들뜬 것 같지 않으세요? 나는 이 사람과 다릅니다 라는 말을 할 때 여러분 의기양양하죠? 그때 너무 마음이 좋을 겁니다. 근데 또 다른 한편의 태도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같이 불쌍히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시죠. 그리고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내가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하나님, 맞습니다. 어, 저도 소돔과 고모라 한번 봤는데 어우, 그 죄가 엄청나더라고요. 죄 지으면 망해야죠. 심판받아야죠. 진작 심판하셨어야 되는데 드디어 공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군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아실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길고 긴 토론, 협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죠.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에도 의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의인들을 봐서라도 그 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멸망시키지 말아주십시오. 심판하지 말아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죠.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저에게 말씀하는 게 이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성도의 관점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너무도 자주 저지르는 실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누군가를 판단하는데 너무 바빠서요, 그를 불쌍히 여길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아브라함은 이 두 성에 있는 그 성 가운데에서 의인이 오십 명이라면, 사십오 명이라면, 사십 명이라면 이렇게 여섯 번이나 말을 바꾸면서까지 하나님께 끈질기게 매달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다음에 나오는 이 장면을 저는 생각해 보면 대할 때마다 정말 심장이 떨려요. 여러분, 혹시 그런 분 계시지 않으세요? 어떤 분 앞에 가면 정말 너무 떨려서 고개 못 들게 하는 카리스마 있는 분 있죠? 엄청난 분 혹시 계시지 않으세요? 저도 지금까지 그런 분이 몇 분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여쭤보면 아는 것도 대답 못해요. 너무 떨려서요. 근데 아브라함 앞에 서 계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시고 온 세상을 다, 다스리신 그 하나님 앞에 이 아브라함이 서서 여섯 번이나 말을 바꾸며 협상합니다. 얼마나 떨렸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이 협상의 과정을 이어가는 이유는 하나이죠. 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긍휼히 여겼기 때문이죠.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그렇죠. 여러분, 여기에 계신 분들 다 가정이 있으실 텐데 여러분, 어떤 가정이 행복할까요? 돈이 많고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그런 가정이 실은 행복한 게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가정이죠. 여러분, 혹시 가끔 그런 때 있지 않으세요? 자녀가 뭐 대학을 다니든 직장을 다니든 저녁에 늦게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녁 먹더니 방에 들어가서 새벽 두 시까지 게임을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그럴 때 마음이 축복하십니까? 속이 뒤집어지죠. 아니, 와서 자기 개발도 하고 성경도 좀 읽고 좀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밤늦게까지 게임을 해요. 그러면 속이 화가 나죠. 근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 아이고, 자녀가 늦게까지 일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공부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아유, 저렇게 쉬는구나. 아, 웃으시면 안 되는 건데, 뭐나? 근데 여러분, 그 자녀를 불쌍히 여기고 가서 사과 한쪽이라도 깎아서 주면서 위로해 줄 수 있죠.
여러분, 남편을 보면서 화날 때도 있으실 거예요. 아니, 한 주 내내 시간도 내주지 않고 얼굴도 비추지 않고 밤늦게 들어오더니 저렇게 들어가서 자는 모습이 화가 날 수도 있죠. 근데 실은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얼마나 불쌍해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참 힘들었을 텐데 아, 나를 만나서 우리 가정 먹여 살리느라 저렇게 애쓰는구나. 이런 아내를 보면서 화날 수도 있죠. 아니, 그 아리따웠던 처녀는 도대체 어디를 가고 지금 이 사람이 내 옆에 있나? 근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 가정을 위해서 애쓰고 헌신하느라 얼굴에 주름살이 늘고 저렇게 건강도 나빠진 아내를 보면서 불쌍히 여길 수 있죠. 실은 어떤 가정이 가장 행복할까 생각해 보면 남편이 아내를, 또 아내가 남편을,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불쌍히 여기는 그 가정이 실은 진정 행복한 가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불쌍히 여긴다라는 게 혀를 끌끌 차면서 참 안 됐어, 이게 아니에요. 사랑의 표현이잖아요. 내가 좀 더 잘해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좀 더 잘났으면 이 사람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자녀에게도 잘해줬을 텐데, 내가 부족해서, 내가 연약해서 이렇게 고생하는 우리 가족들을 바라보면서 마음 아파하고 미안해하는 것, 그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 할 수 있죠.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행복할까요? 서로가 서로를 네, 불쌍히 여기는 교회예요. 제가 예전에 설교하면서 한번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영락교회에 섬길 때 제가 김운성 목사님과 함께 차에 이렇게 단둘이 탄 적이 있습니다. 이런 기회가 흔하지 않거든요. 그때 제가 김운성 목사님께 놀라운 영업 비밀을 여쭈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할 수 있나요? 다른 목사들이 있을 때 물어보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저만 들으려고 이렇게 여쭈었어요. 저는 놀라운 비법을 말씀해 주실 줄 알았는데 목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저기 영도에서, 부산 저기 끝에서 그 목회하실 때 어느 날 부산 전체 연합 집회가 있어서 성도들 모시고 갔는데 그때 강사가 옥하는 목사님이셨대요. 이동원 목사님도 오셨대요. 근데 그 설교를 듣는데 목사님 마음이 너무 안 좋으셨대요. 그리고 성도들을 보는데 너무 불쌍했대요. 이런 훌륭한 목사님들 서울에 계신데, 이런 목사님들 밑에서 늘 설교 들으면 너무 좋을 텐데 매주마다 이 부족한 목사의 설교를 듣는 성도들 얼굴을 보니까 너무 불쌍하더래요. 여러분, 저는 솔직히 말씀드린 이 말씀을 듣고 처음에 너무 실망했어요. 놀라운 비밀을 말씀해 주실 줄 알았더니 왜 이런 말씀을 하시나? 근데 생각해보니 이 말씀이 맞죠.
우리 교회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 교회 젊은 전도사님들, 또 우리 교구를 섬기는 목사님들, 또 저도 있죠. 근데 여러분, 젊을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가면서 세상 다른 데 눈 돌리지 않고 오라는 데도 많이 있는데, 그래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어려운 길을 순종해서 지금까지 쭉 나아가는 분들 보면서 불쌍한 마음을 품어주셔야 돼요. 우리 교회를 섬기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장로님들 계십니다. 우리 장로님들 불쌍하지 않으세요? 아니군요. 여러분, 우리 교회 항존리 선거하는 날 여러분, 그분들이 써달라고 한 게 아닌데 하나님께서 아, 이분, 이분 이름이 생각나게 하셔서 이름을 썼더니 그분들이 장로님이 되셨어요. 근데 여러분, 장로로 임직받고 앞에 서서 일할 때 열심히 일하는데 우리가 그 마음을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오해하기도 해요. 앞장서서 보이는 곳에서 일을 하다 보니 오해도 받고 또 그래서 마음 상하실 때도 많이 있죠. 그럼에도 주님께서 세워주셨으니 열심히 일하는 우리 장로님들, 한편으로 보면 불쌍한 마음을 품어주셔야 돼요. 우리 권사님들, 안수 집사님들도 똑같죠. 이렇게 보니까 우리 찬양대가 앞에 있습니다. 어, 우리 찬양대원들 여러분, 우리 지휘자님도 계신데 불쌍히 여겨주셔야 돼요. 그죠? 마음은 원이로되. 여러분, 방금 들은 것도 잊어버리는 게 우리잖아요. 배운 거, 훈련받은 거 그대로 잘하지 못해서 정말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찬양하고 싶지만 부족하죠. 또 반대로 우리 지휘자분도 여러분 불쌍히 여겨주셔야 됩니다. 마음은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처럼 찬양대를 만들고 싶지만 여러 가지가 제한된 게 너무 많죠. 실은 모든 과정들 가운데에서 여러분 섬기고 교회를 위해 애쓰고 헌신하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 교회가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아유 문제가 많구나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교회를 섬기는 우리 일꾼들, 또 우리 보광중앙교회를 구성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사연 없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
어렵고 힘든 일들이 다 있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마음 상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 예배의 자리를 지켜내기 위해 애쓰는 거죠. 그런 우리들을 서로 서로가 불쌍히 여길 때 우리 보광중앙교회는 아름답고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질서 있고 화평한 교회를 이루어 나갑시다 라고 했는데 실은 여러분 질서라는 말 앞에 어떤 말이 생략되어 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사랑의 질서가 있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길 때, 모두가 서로를 바라보며 불쌍히 여길 때요, 사랑의 질서가 굳건히 세워지게 될 것이고 또 우리 교회는 진정 화평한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들 모두가 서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아름답고 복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이 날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와 함께 오늘 본문에서 저희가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깁니다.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왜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불쌍히 여겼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저희가 읽은 말씀 몇 장 앞 창세기 십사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붙잡혀간 조카 롯을 구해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조카 롯과 가족들만 구해온 게 아니에요. 또 누굴 구해오냐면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도 함께 건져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았고 만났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너무 고, 고마워하는 그 백성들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 내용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식을 그려요. 하나님과 인간의 대표인 아브라함, 그리고 그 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협상의 과정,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인간의 편에 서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참 애쓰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그 다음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실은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하기 위해 더욱 애쓴 것은 아브라함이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말 그대로 심판하기 위해서이시면 구태여 아브라함을 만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가시죠. 그리고 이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을 계속 드릴 때에 하나님 그, 그때 그때마다 그 요구를 계속해서 받아주시죠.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대화가 진행될수록 아브라함의 목소리가 점점 달라져요. 여러분, 저희는 평면화된 활자로 보니까 그냥 이 말씀들을 읽지만 만약에 그때 이 목소리가 직접 우리의 귀에 들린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아브라함의 목소리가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대화 협상 과정에서 그 처음 시작이 이렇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아멘. 이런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처음 대화하는 그 장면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의 목소리가 작을까요? 클까요? 아주 크겠죠. 의기양양합니다. 아주 당돌하죠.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십니까? 부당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처음에 시작의 말투입니다. 여러분, 이랬던 아브라함이 오십 명을 제한하고 사십오 명을 제한하고 사십 명으로 나아가면서 목소리가 점점 달라져요. 중간과 마지막 절이 대화가 이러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과 삼십이 절 전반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아멘. 분위기를 아시겠죠? 아브라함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져요. 자신 없어집니다. 조금 전까지 하나님께 그렇게 큰 소리로 쳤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습니다. 조금 처음과는 완전히 태도가 달라집니다. 스스로를 낮추고 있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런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처음 대화를 하면서 아브라함 자신이 소돔과 고모라를 가장 불쌍히 여긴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신이니까 사람의 마음을 잘 몰라요. 그래도 아무래도 사람의 마음은 사람이 내가 알지.
아니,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 이렇게 약하고 죄짓는 우리의 마음을 모르셔. 그래서 내가 인간의 대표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목소리 처음에 힘이 있었습니다. 담대하게 큰 소리 쳤죠. 근데 대화가 오갈수록 오십 명에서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내려가면서 아브라함이 하나 깨닫게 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아브라함이 이전에 한번 보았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보다 이들을 진정으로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바로 누구이겠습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그 대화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진정으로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실 수 있는 뭔가를 이 대화를 통해서 이끌어내길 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정말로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아브라함은 깨닫습니다. 그래서 열 명까지 이르렀을 때 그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성읍에는 열 명의 의인조차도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롯과 그 가족들을 구원해 주시죠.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여러분, 저희가 믿고 우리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후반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죠. 모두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을, 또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그 누군가를 지금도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모두가 멸망당하지 않기를 바라시죠. 이런, 이런 내용이 구약 성경에도 너무 많이 나옵니다. 에스겔 십팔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요, 아무도 멸망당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그 마음이 한 장 전체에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장 마지막 삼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처럼 멸망당하는 게 마땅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 내가 너무 슬퍼한다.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니 제발 돌이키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실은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근데 여러분, 그 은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필립 얀시라는 작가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에서 이렇게 씁니다. 그 내용을 제가 인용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은혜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으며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잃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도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다. 그럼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에 저와 여러분들을 한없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가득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한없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날들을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남편, 우리의 아내, 우리의 자녀, 우리의 부모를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의 그 사랑, 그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성도들이 목회자를, 또 목회자가 성도를, 성도가 성도를, 모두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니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그 마음으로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그래서 이 한 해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의 질서를 이루어내고 화평한 교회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